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캐리어 전문 생산업체 유일캐리어입니다. 오늘은 레이 전용 유일가로바 Yi 백구십삼 더블유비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문틀 부분은 차종과 연식에 따라 넓이, 높이, 굴곡이 다른데요. 때문에 단순히 장착만 되는 것이 아니라 문틀에 밀착 고정되는 구조가 중요하며 맞춤형 부품이 필수인 이유입니다. 키트는 문틀 흠집 방지를 위해 특수 코팅되어 있습니다. 가로바는 블랙과 실버 두 가지 색상으로 판매되고 있으며 블랙은 샌드톤 도장으로 표면 질감이 고급스럽습니다. 잠금장치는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으며 one key 시스템으로 편리합니다. 유일 가로바는 외형뿐만 아니라 내부 구조까지 철저히 설계되어 있습니다. 가로바 내부에는 도금 처리된 강철 프레임이 내장되어 있으며 외부 바디는 유리섬유 보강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우수한 강도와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레이 차량 위에 사다리가 고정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사용된 제품은 많은 분들께서 애용해 주시는 유일캐리어의 사다리 고정 브라켓 Yi 공칠공으로 별도의 공구 없이 핸들만 돌려 간편하게 사다리를 고정할 수 있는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다목적 로드 홀더라는 제품의 경우 사다리뿐만 아니라 긴 적재물을 견고하게 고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가로바는 사용되는 내내 외부 요인을 견디며 안전성이 반드시 유지되어야 하는 제품입니다. 이에 유일캐리어에는 꾸준한 품질관리와 안전성을 지키기 위해 모든 가로바를 국내에서 직접 생산, 조립 및 그리고 철저히 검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믿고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오랜 기간 사용하게 되는 캐리어 특성상 제품 내구성이 좋아도 편리한 에이에스가 매우 중요합니다. 유일캐리어는 볼트 너트와 같은 작은 부속에서 주요 부품까지 대부분 당일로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 T-볼트 슬롯이 있어 쉽게 다양한 캐리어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윈드 블레이드 바는 풍절음과 강성이 개선되었으며 고중량 제품을 위해서는 스트롱 바를 추천드립니다.
일 대일 상담을 원하신다면 모바일에서는 화살표 부분을 클릭 또는 피씨에서는 더보기를 눌러 하단의 상세 설명을 참고해주세요.